마이크로 킥보드에 대해 궁금하신가요? 마이크로 스프라이트 LED 두발 초등학생 킥보드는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이동할 수 있도록 설계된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킥보드는 눈에 띄는 LED 스트랩이 장착되어 있어 어두운 곳에서도 시각적으로 돋보이며 아이들의 안전을 더욱 강화합니다. 신상품으로서 품질이 보장되며 마이크로 모빌리티 시스템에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로 많은 부모님들로부터 긍정적인 후기를 받고 있습니다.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조작성 덕분에 초등학생들이 쉽게 다룰 수 있어 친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외출에 최적입니다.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해 아이들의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지금 바로 마이크로 스프라이트 킥보드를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